떡국을 먹는데 떡국을 먹기 전에 영상을 일단 한번 보고 예, 떡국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이게 올해 한번 읽어야 되는데, 예. 하여튼 이 너무 제가 어, 글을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굉장히 아 정말 누군가 그게 참, 참 은혜스럽게 글을 잘 어, 지었다. 근데 어, 한 다섯 명쯤한테 이걸 받았어요. 이게 우리 인사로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카톡을 통해서 이렇게 받았는데, 오늘 아마 우리 그 저 정지수 장로님이 우리 단톡에 에, 그렇게 어, 이게 올려놓은 것 같아요. 한번 예, 한번 읽어주세요.
한 해의 끝에서 드리는 감사의 기도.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돌아보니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기쁠 때도 힘들 때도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었음이 얼마나 큰 선물이었는지 이제야 더 깊이 깨닫습니다. 때로는 말없이 곁에 있어준 시간들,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견뎌온 날들, 완벽하지 않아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품고 걸어올 수 있었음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만남과 동행이 우연이 아닌 은혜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웃고 함께 눈물 흘릴 수 있었던 모든 순간이 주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그리고 또다시 주님 안에서 함께 웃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기도하며 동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여서 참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당신의 삶 위에 늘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한 좋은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권사님들, 여러 재직들 함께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했고 행복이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또 새해에도 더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해에 한번 또 하나 영상 간단한 거 볼까요? 한번 읽어주실래요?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한 해를 맞아 희망과 은혜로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Happy New Year!
예. <laughs> Happy New Year, 행복한 새해가 되십시오. 예, 이런 뜻입니다. 어, 그 이후 떡국을 어, 무는데, 아, 그 우리 저, 나, 저는 이렇게 글을 읽으면서 또 오늘 또 묵상하면서 우리 조상들이 굉장히 지혜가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영성도 좀 곁들여져 있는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은 소바를 먹는다 그러거든요. 아, 국수잖아요. 메밀국수 같은 건데.
어, 떡국을 먹으려면은 반드시 어, 떡국을 흰쌀로 만들어야 됐다. 요즘 뭐, 뭐 마음대로 할 수도 있겠지만은 세상이 좋으니까 이 흰쌀로 떡국을 만드는 것은 어, 깨끗한 마음으로 새해를 맞으라, 어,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떡방아 혹은 떡매치기를 통해 가지고 이 쌀을 막 갖다 뭉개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뭉개고 부셔가지고 막 그냥 떡매치기. 우리도 저기 저 창고에 가면은 장로님 그거 하나 있지 않습니까? 떡, 떡매치기 하는 거 하는데, 이거는 실패, 시련, 지난해에 모든 뭐 질병과 좋지 못했던 이런 것들 그냥 다 박살을 내버리라. 가래떡으로 우리가 알다시피 이렇게 굵게 이렇게 쫙 뽑지 않습니까? 이 굵은 것은 건강을 의미하고 또 어떤 떡보다도 이 가래떡은 또 길어요. 안 잘라주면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거는 장수를 의미한다 합니다. 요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뭐 슬라이스라 그럽니까? 이렇게 뭐 썰기도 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썼다 그래요. 동전 모양으로. 이렇게 그대로 쓸면 동전 모양이잖아요. 이 동전은 어, 부자 되세요. 그런 뜻이에요. 새해에 어, 여러분들이 빈핍하지 마시고 풍요롭게 사세요. 그런 그 동그랗다는 것은 해와 달을 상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와 달을 먹음으로써 한 살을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떡국을 옛날에 떡국 안 먹었다 그러면 아직 한 살 못 먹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떡국을 먹어야만이 한 살을 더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뭐 내 한 살이라도 더 늙기 싫다. 떡국 드시지 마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근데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그러시면은 떡국 먹, 먹으세요. 예, 떡국을 먹어야 한 살 더 먹는다. 아, 제가 글을 읽다가 옛날에도 뭐 비슷하게 한번 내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 아, 제가, 제가 그냥 그걸 빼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이걸 읽어드릴 테니까, 아, 이거 목사님이 박 씨가 양반인 줄 알았더만은 좀 아닌가 뭐 이렇게 의심하지 마시고 누군가가 했던 걸 제가 지금 이렇게 그냥 아, 빼온 거니까. 한미 수호 통상조약 이후에 서양인들이 공식적으로 한국 땅에 발을 들였는데 그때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셨다는 겁니다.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한국말이 참 어렵다는 겁니다. 굉장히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막 표현도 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아, 어려운데 한국말을 배우는데 일 년 혹은 이 년을 배웠는데 한 해, 두 해는 몰랐대요. 어떤 선교사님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 원고를 더듬더듬 읽어가는데 한 해, 두 해를 일 년, 이 년으로만 배웠으니까 그렇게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이 밤이 지나면 한 년이 가고 새 년이 옵니다. 새 년은 어떤 년일까 기대가 됩니다. 이 년도 새 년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어떤 년을 만나도 잘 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새년과 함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예. 어떤 선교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했다고 하는 이게 지금 역사로 나, 남겨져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모르니까. 새년에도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 연말을 보내고 어 이제 또 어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데, 그래서 송구영신이라 그러죠. 보낼 송자, 옛구자, 맞을 영자, 새시자. 그러니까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한다. 이 예배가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예, 딱 지금 좀 있으면 다 이렇게 우리 이제 예배가 다 끝나고 뭐 교례하고 이럴 때 되면은 우리 뭐 그냥 건배하고 이럴 때 되면은 아마 야, 이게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송구영신 예배를 이렇게 이제 준비하면서 아, 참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오늘 아침에는 아, 한 해 동안 잘 지냈다 이 생각을 하면서 그래 눈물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또 이제 뒤돌아보니까 예수 믿고 다시 이제 어릴 때 말고 이제 좀 나이가 들어서 청년 시절에 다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를 믿고 난 이후 지금 사십 몇 년이 된 것 같은데 한 번도 송구영신 예배를 안 드린 적이 없다. 아, 이거는 큰 은혜다.
아멘.
우리 여기 계신 성도 여러분들도 이런 은혜를 반드시 누리시기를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아멘.
이게 무슨 얘기냐? 건강하지 못하면 또 여기 지금 오고 싶어도 병원에 계셔서 못 오고 이래저래 못 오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불가능한 일이다. 지나온 길을 돌아보는 시간, 제가 삼봄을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첫째는 지나온 길을 돌아봄. 한 해 동안도 희로애락에 이런저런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기쁜 일, 화가 나는 일, 슬픈 일, 즐거운 일, 이 희로애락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뭐, 뭐, 기쁘고 뭐 즐겁고 이거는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화가 나는 일에 이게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지 않고 화, 화! 화내다가 아! 이래가지고 넘어져서 병원에 실려가고 어떤 일을 만날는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멘.
이런 나 자신의 속사람을 또 우리의 모습을 잘 살펴봄으로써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맞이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가올 내일을 잘 내다보면서 기대하면서 그렇게 송구영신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틴 루터는 내 인생의 미래는 나는 알지 못한다. 그러나 누가 나를 붙들어 주시는지는 내가 확실히 아노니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아멘.
나의 미래는 내가 확실하게 알지 못한다. 조금도 알지 못할 수도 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러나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아멘.
그래서 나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제 종교개혁도 다 이루어내고 하나님이 맡기신 놀라운 그 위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 누구도 내일 일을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
아멘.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한 해 동안 잘 달려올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국이 제일 유명했다고 하는 설교를 잘하기로 유명했던 스펄전 목사님은 낡은 성경을 지닌 사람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낡은 성경이 뭐겠어요? 저도 저 책상에 가면 낡은 성경이 있는데 너덜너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더 이상 이거 뭐가 이거 껍질을 다시 붙이지 않으면은 쓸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우선 뭐 그냥 막 그냥 저 이거, 이거 하나 붙여가지고, 왜냐 자꾸 떨어지니까 그 책상 위에 있는데 이번 주부터는 내가 그 성경을 여기 강단에 가져와야 되겠다. 이거는 많이 안 써놓으니까 이거 새 거예요. 이거하고 같은 세트인데 이거는 찬송가 그거는 성경인데 성경 완전 너덜너덜해져 버렸어요. 성경을 그만큼 이제 많이 우리가 이제 접했다 그런, 만졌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가까이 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 낡은 성경을 지닌 사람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아멘.
저도 아멘 했습니다. 이걸 읽으면서 아 그래? 낡은 성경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겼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무너지지 않는다.
아멘.
다가오는 한 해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대의 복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 최고의 복이 예수 믿은 거다.
아멘.
예수 믿은 거. 이 저의 간증적인 고백에 여러분이 아멘 하실 수 있다면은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예수 믿는 게 가장 귀하지, 가장 소중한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말씀 한 구절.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요, 여기까지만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 가까이 하면은 우리는 복받고 삽니다.
아멘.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하나님을 멀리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불행이 찾아오고 어려워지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빛 가운데 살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신혁군이 이제 대학을 서울로 이제 가서 공부를 하게, 유학을 하게 되는데, 제가 그, 어, 며칠 전에 내가 왔길래 부탁했어요. 어디 가서든지 예수 잘 믿어야 된다. 예수 잘 믿으면 잘 된다.
아멘.
이쪽 동네도 아멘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 잘 믿으면 잘 된다. 거기 가서 가서 어떻게 하면 어디 가면 교회가 있을까? 어디 그거부터 봐야 돼. 그거부터. 어디 가서 떡볶이 잘하는 집 이거부터 찾아야 돼. 이거부터. 그거부터 찾아. 그리고 미국 대통령 이런 사람들은 뭐 취임식이 앞서가지고 예배당에 가서 기도하고, 또 어떨 때는 또 마치고 또 예배당에 가서 기도하고, 다 하나님을 찾고. 다윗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목동 출신이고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그 여덟 번째 아들은 별로 국물이 없어요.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우리나라도 큰형님이 있고 형님이 있고 뭐 쭉쭉쭉 해가지고 이 뭐 여섯 번째 뭐 여덟 번째 이러면요, 이거는요 별로 전부 뭐 형 신던 빵꾸난 양말 그때 와가지고 거기나 또 얻어 신고 뭐 줄줄줄 내려오는 거, 그, 그, 그. 그런데 또 어떤 학자들은 성경에 이렇게 보니까 내 부모도 나를 버렸다, 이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하는 거 보니까 이 또 좀 약간 아, 적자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그런 그것도 있어요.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왕 세우겠다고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 일곱 명은 다 불렀는데 다윗은 부르지도 않았어. 말째는 야는, 야, 야는 뭐 그, 그를 그게 아니다. 아버지하고 형제들이 부르질 않았다니까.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왕 세울 자가 이 집안에 있다 그러는데, 아, 사무엘이 딱 봤을 때는, 인간적으로 딱 봤을 때는 어, 아, 보니까 형이 엘리압이라고 하는 형이 있는데 덩치가 딱 보니까 와, 형이 달라. 많이 잘 얻어먹었는 모양이야. 그러니까 덩치도 크고, 우리 형, 우리, 우리 최진규 집사님이나 우리 김순영 권사님 아드님이 오셨는데 저 명국 씨나 뭐 이런 딱 이러니까 야, 저 친구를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라 그러신가 보다. 장자니까, 무조건 장자니까. 그러니까 가지고 기름 부어서 왕을 세우려고 그래요.
아니다. 너는 왜 사람을 외모로 보느냐? 그러니까 이 사무엘 목사님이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아 제가 조금 조금 영적인 시야가 흐려져 있었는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아버지한테 다른 아들은 없냐? 일곱 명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런다. 저쪽에서 지금 어? 양 치고 있습니다. 데리고 와라. 딱 보니까 그 사람. 그 다, 그게 다윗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의 국기가 별, 별이잖아요. 별 모양이죠. 그게 다윗을 상징하는 다윗의 별이에요. 별 같은 존재로 스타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왜? 절대적으로 이 다윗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었어요. 다른 거 잘하는 거 별로 없어요. 아무것도 잘한 게 없어요. 실수도 했고 허물도 있고, 그런데 늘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을 기뻐하고 좋아했어요. 요즘 우리말로 하면은 예배 드리는 거 기뻐하고 하나님 말씀 듣는 거 기뻐하고 기도하는 거 기뻐하고 아멘은 아무도 안 해서 아멘 할 때까지 내고 할렐루야. 아, 기뻐했어요. 너무 좋, 그걸 너무 좋아. 그게 전부 다 시편에 막 그냥 구구절절 쫙 이렇게 그 마음의 고백이 다 담겨져 있어요. 쉽게 느낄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종의 집에 복을 주셔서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우리, 우리 집에 복을 주셔서 우리들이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세요.
아멘.
나는 주님 떠나 살기 싫어요. 주님과 멀어지기 싫어요. 언제나 주님 앞에 있게 해주세요.
아멘.
이게 기도 제목입니다. 두 번째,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하고 같이 늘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의 종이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앞에 보면 그게 나와요. 약속하셨사오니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그랬는데 진짜 영원히 복받아. 지금까지도 언제적 다윗입니까? 그런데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이라 그러면요 정말 죽고 못 살듯이 언제적 사람인데, 그 지금 뭐 별 모양도 그 다윗.
제자들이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이때이니까 그 어느 때를 얘기합니까? 다윗의 시대, 다윗의 시대처럼 통일시켰지요. 전부 옆에 있는 나라들 늘 쳐들어와서 괴롭히던 나라들이 다 조공을 바치려고 그러고 다 우리도 좀 친하게 지냅시다. 다 와가지고 전부 다 이랬어. 그게 다윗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존귀하게 그렇게 쓰셨다는 거죠. 불과 목동에 불과했고 이건 또 적자도 아닐 수도 있고 뭐 아무 세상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될 만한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셨어. 아마 성경 가운데도요, 예수님 다음으로 뭐 제일 뭐 사도 바울이나 제일 많이 구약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아마 다윗일 겁니다. 왜냐? 너무 그게 많아. 저도 설교를 아마 다윗의 설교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한 해 잘 지나왔습니다. 다시 우리는 한 해를 맞이하고 또 한 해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절대 다른 것은 다 포기하고 다 놓쳐버리는 한이 있을지라도 주님 놓치면 안 됩니다.
아멘.
어떤 상황 속에도 절대로 우리는 그것만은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삽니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런 한 해를 맞이하시고 그런 한 해를 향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간 이제 주시는 말씀을 우리 또 나오셔서 이렇게 하나씩 뽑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또 잠시 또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부터 나오셔서 제가 먼저 또 차례대로 자 요리로 나오셔가지고 요렇게 가급적이면 질서 있게 모양 좋게 요렇게 나오셔서 한 바퀴 이렇게 앉아 계셨으니까 한 바퀴 좀 더 걸어도 되니까 도로 도우셔서 예. 나오십시오. 나오시고 또 장로님들 예, 다 나오십시오. 네, 나오시고 신부 장로님들도 나오시고 다 이렇게 같이 나오셔서 예, 같이 나오셨어요.